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열무하고 애기배추 김치를 담으려고 풀을 쓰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물을 일 리터에 밀가루를 두 수저 넣거든요. 고봉으로 두 수저 넣어가지고 다시마를 한 삼십 분 맹물에 불려요. 불려가지고 물버터 끓이고 나서 물이 따뜻해지면 그때 밀가루를 풀면은 젖, 많이 젓지 않아도 풀을 쉽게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물이 지금 기포가 올라오고 있는데 너무 뜨거운 때 하면 밀가루가 엉겨붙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이렇게 저으면서 밀가루를 풀어볼게요. 밀가루를 조금씩 넣으면서 저어주세요. 그래야지 한 번에 밀가루를 많이 넣으면 기포가 생-, 저기 엉겨붙더라고요. 너무 뜨거운 물도 아니고 따뜻해지면은 이렇게 해서 풀을 쓰면은 씻고도 빨리 할 수가 있어요. 이때 너무 뜨거운 물에 하면은 밀가루가 다 엉겨붙어요. 저어주면서 천천히 하시다 보면 풀이 완성이 돼요. 열무김치는 쌀로 하는 것보다 밀가루를 해야 씁쓸한 맛도 가셔지고 훨씬 구수해져요. 네, 밀가루가 다 풀렸으면은 불을 좀 세게 놓고 금방 할게요. 금방 뜨거워지죠. 그리고 열무김치는 풀을 너무 많이 밀가루를 넣으면은 너무 되직하면은 김치가 맛이 덜해요. 묽게 쏘가지고 물이 끓으면 저는 천일염을 넣고 다시 한번 저어주거든요. 이렇게 지금 기포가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천일염을 한 줌 넣어주면은 열무김치는 젓갈을 너무 많이 넣어도 맛이 없어요. 이렇게 해서 소금을 그냥 넣는 것보다 이렇게 끓여서 넣으면은 열무김치가 훨씬 시원하고 깔끔한 것 같아요.
이렇게 풀을 쓰는 것도 다 음식마다 다 다르거든요. 이렇게 해서 벌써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때 이제 불을 줄이면 꺼주면서 그냥 놔둘게요. 이렇게 하면서 지금은 농도가 묽지만 식으면은 농도가 짙어지거든요. 그러니까 풀은 이걸로써 맞추고 이제 열무를 다듬은 것을 보여드릴게요. 가게 갔는데요. 열무하고 애기배추가 너무 좋아가지고 사왔거든요. 이렇게 해서 열무를 있잖아요. 뿌리가 굵으면 같이 해도 시원한데 이거는 뿌리가 너무 작고 그래서 한번 썰어 가지고 가운데 건 빼고 두 번만 자릅니다. 그래서 오이 자르고 이런 식으로 크기에 따라서 달라요. 자기네 기호에 따라서도 다르고 저는 열무김치는 좀 덜 길쭉길쭉한 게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하시고 이거는 애기 속은 자르면은 너무 잔잔하고 지저분하니까 이렇게 자르지 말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리시고 가운데 한 번만, 큰 거는 세 번 하셔도 돼요. 근데 이 열무는 너무 어리고 이뻐가지고 두 번만 합니다. 애기 배추도 한번 다듬어 볼게요. 밑둥을 이렇게 하시고 애기 배추도 어려가지고 두 번만 자를게요. 열무 한 단에 애기 배추는 절반만 넣어도 맛있는데 저는 그냥 오늘은 한 단 한 단 해서 두 단을 하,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린 열, 애기 배추가 흔치 않은데 이렇게 애기 배추가 오늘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이제 씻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다듬는 거는 자기 기호에 따라 하시면 돼요. 열무를 씻어 볼게요. 하우스에서 자라기 때문에 엄청 깨끗하긴 해도 그래도 저는 세 번을 씻을 거예요. 열무는 애기 피부하고 같아가지고 막 씻으면 안 돼요. 애기 다루듯이 아주 가볍게 하셔야 풋내가 안 나거든요. 애기 다루듯이 아주 가볍게 씻어주셔야 돼요.
저는 열무를 절이지 않고 그냥 담기 때문에 세 번을 씻어야 돼요. 가볍게 이렇게 해서 세 번을 씻어줄 겁니다. 열무김치에 들어가는 재료를 소개해 드릴게요. 무는 오십 그램 정도 넣고요. 이거는 넣으면서 할게요. 건고추 다섯 개와 이거는 저기 홍고추예요. 홍고추 큰 거 두 개 넣었거든요. 넣고 이거는 매실청이고요. 매실청 세 수저, 멸치젓 세 수저, 그리고 감자와 사과를 넣습니다. 사과 반 개와 감자 한 개를 넣습니다. 칼로 자를까? 뉴슈가는 티스푼으로 반만 넣을게요. 뉴슈가가 들어가면은 훨씬 시원해요. 설탕을 넣는 것도 좋지만은 깔끔한 맛은 뉴슈가거든요. 마늘을 열 개거든요. 열 개 넣고 새우젓도 한 스푼 크게 이렇게 넣고요. 양파도 넣습니다. 양파는 한 개 정도 넣습니다. 넣고 여기에 고춧가루를 같이 넣으면 훨씬 구수해요. 고춧가루도 넣고요. 수분이 너무 없으니까 이거는 풀순물이에요. 풀순물을 조금 넣고 같이 갈아줄게요. 풀은 일 리터입니다. 그래서 믹서에 넣고 한 번에 갈으면은 되게 쉬워요. 처음에는 다지기 하면서 이걸 한번 뚜껑을 열어볼게요. 너무 곱게 안 갈아도 돼요. 열무김치는 너무 고우면 맛이 없어요.
이 양념을 풀국에 이렇게 섞어 볼게요. 어, 덩이가 조금 있긴 하다. 이래도 괜찮아요. 열무김치는 너무 양념이 많아도 맛이 없어요. 시원한 맛이 덜해요. 영, 조금 부족하다 싶게 가는 게 저는 맛있더라고요. 덜 갈렸네. 여기에다 골파 썰어 놓은 거를 같이 섞을게요. 열무김치는 고춧가루를 안 넣고도 담는데 지금은 허연 것 같아도 한번 열무를 넣으면서 양념을 해볼게요. 지금부터는 양념을 끼얹어 볼게요. 열무를 조금씩 이렇게 넣어가지고 중간중간에 양념을 넣어줘요. 그리고 나서 세 시간 정도 있다가 이거를 뒤집어 줄 거예요. 그때 숨이 이 간, 양념에서 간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만지면은 풋내도 안 나고 열무도 질기지 않고 질기지 않고 되게 부드럽다고 할까요? 싱싱한 편이에요. 저는 항상 이런 식으로 담는데 주변에서 먹어보신 분들이 열무김치가 너무 맛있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안 해보셨던 분들 같으면 이렇게 시도해보는 것도 되게 좋아요.
이게 너무 열무가 억센 것 같으면은 소금에 절이기도 해야지만은 이 열무는 부드러워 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국물도 훨씬 시원해요. 이따가 숨이 죽은 다음에 다시 한번 할게요. 양념 뿌렸던 열무를 이제는 마무리하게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넣을 통에 이렇게 해서 조금씩 넣어 볼게요. 어떠세요? 간은 식, 가족마다 다 다르니까 소금으로 마지막 간은 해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해서 넣었다가 이 열무에서 기포가 올라오면 그때 냉장고 넣으시면 돼요. 금방 넣으시면 쓰거든요. 그래서 여름에는 이제 날씨에 따라 다르니까 기포가 올라온 다음에 냉장고 넣어주시면 좋아요. 저는 짜게 먹는 걸 싫어해가지고 삼삼하게 이렇게 나중에 익으면은 물이 많이 또 생겨요. 그래서 김치는 아삭아삭하고 삼삼하면서 되게 맛있는 열무가 돼요. 이렇게 해서 열무김치 마무리 해볼게요. 감사합니다.